국민이 바라는 법무부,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법무부, 국민이 인정하는 유능한 법무부가 되기 위하여 법무부는 피알오 소통 삼 원칙에 따라 국민과 함께 정책을 추진합니다. 정책 추진 과정에 국민이 참여하여 국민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열린 마음으로 대화할 수 있는 세상. 법무부 법령경연 학술대회 또한 국민의 목소리를 듣기 위하여 마련한 자리입니다. 전국의 법학 전문대학원생과 대학생 및 대학원생이 직접 법안을 만들어 발표할 수 있는 기회인 법무부 법령경연 학술대회. 이번 대회를 통해 대한민국 법무정책의 미래를 책임질 참가자들이 법률안 재개정의 기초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고 정책에 반영할 수 있는 참신한 아이디어를 발굴하고자 했습니다.
전문가가 사회에서 맡아야 될 역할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생각들이 다 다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결국은 전문적인 지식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 사회를 바라보고 문제점을 해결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미래의 전문가들이 어떤 우리 사회의 어떤 법적 문제들을 참신한 시각에서 법적 문제들을 파악을 하고 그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그런 기회를, 그런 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대회는 매우 큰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많은 관심 속에서 치러진 이번 대회에는 개인과 가족, 사회 전반을 두루 아우르는 다양한 작품이 출품되었습니다. 전국의 여러 학교에서 참가한 사십 개 팀, 백십구 명의 학생들이 참신하고 실현 가능하고 유용한 법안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였고, 특히 그 중에서도 열 개 팀이 선정되어 본선 대회에서 그동안 준비한 작품을 선보였습니다. 이는 급변하는 시대적 변화 속에서도 사회와 구성원에 대한 관심을 놓지 않고 나아가 입법에 대한 아이디어로까지 연결시킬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.
무엇보다 당사자들의 이해관계를 조절하기 위하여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관련 분야를 연구하는 데 시간이 많이 소요되었습니다. 이러한 이유로 학업상 시간이 부족한 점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를 통하여 스스로 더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이번 과정을 통해서 팀원들 간의 문제 해결 과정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. 먼저 혼자 했으면 절대 해결할 수 없었던 이런 과정들을 팀원들과 함께 의논하고 토론하면서 잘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이걸 통해서 저희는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.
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.
인권이 존중받는 사회. 법무부 법령경연 학술대회 화이팅!
법무부 법령경연 학술대회 화이팅!
미래의 법조인들을 위한 도전과 배움의 장이자 국민의 생생한 목소리를 들어볼 수 있는 자리인 법무부 법령경연 학술대회.
국민과의 적극적인 소통의 장으로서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, 인권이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어 나가기 위한 든든한 기반을 마련해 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